주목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위권 종목은 대부분 게임, 핀테크, 플랫폼 관련 종목입니다. 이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쟤만 넣었는데 저거를 분석해갖고 대답을 해준다는 겁니다. 진짜 신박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구글의 챗봇 바드가 구월 십구일에 어마어마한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사실 챗지피티 이후로 에이아이에 대해서 약간 식상해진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구글 바드 업데이트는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메인 업데이트의 대부분이 영어 지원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난 칠월에 이미 공개되었지만 이번에 한글까지 지원하게 된 주요 기능, 바로 이미지를 저렇게 업로드를 한 다음에 그냥 물어보면은 이미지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설명해서 얘기해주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이미지를 활용해서 어떻게 물어보면 되는지, 어떻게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되는지를 좀 설명드리고자 하니까 이거 진짜 간단하거든요. 주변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시고, 예를 들어 어머님이나 아버님, 그리고 형제 자매 친구들한테도 알려주시면은 이걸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실 분들이 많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우선 구글 바드라고 치면 이렇게 바드가 바로 뜨죠. 이거 들어가시면 됩니다. 바로. 그러면 실험 버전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로그인 했는데 여러분도 바로 로그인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방법을 지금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하죠. 바로 이 프롬프트 치기 전에 이 이미지 업로드 이 버튼을 누르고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팁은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봤을 때 뭔가 모르는 게 있다, 설명이 필요하다 하는 것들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걸 선택을 해볼게요. 그래놓고 사진에 있는 게 뭐니 자세히 설명해줘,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친다고 합시다. 그러면 십 초 이내로 보통 대답을 해주거든요. 바드는 이제 스크롤 형식으로 쭉쭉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방에 딱 대답을 내놓죠. 그러면서 보내주신 사진은 딸기, 딸기 따는 도구, 그리고 딸기 조각이 담긴 도마를 보여줍니다. 사실 이거 처음 해봤을 땐 제가 뭔지 몰랐거든요. 이게 뭐야, 이거 미사일도 아니고 이랬는데, 아, 이거 딸기 꼭다리 따는 거구나 라고 추측을 할 수 있겠죠. 바드도 이거를 알아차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설명도 있죠. 딸기 따는 도구는 딸기의 잎과 꽁지를 제거하는 데 사용된 도구입니다. 어, 윗부분을 눌러 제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도마 위에 놓여있다라는 것까지 설명해 줍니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다는 거죠. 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누르고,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애플 아이폰 텐에스의 분해 모습인데, 어, 요걸 한번 선택해가지고 사진에 있는 부품들 뭐가 있는지 설명해줘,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이거 과연 설명이 가능할까요? 그랬더니 딱 나옵니다. 아이폰 텐에스 맥스의 내부 부품이 있습니다. 요게 아마 맥스일 거고, 뭐 정확하게 표현은 잘 못하긴 하네요. 그 다음에 배터리에 대한 얘기, 메인보드에 대한 얘기, 메인보드에 대한 설명까지 이게 부가적으로 나오고, 카메라 모듈에 대한 얘기도 나오죠. 여기 카메라 모듈, 그리고 탭틱 엔진 같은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기타 부품으로도 여기 뒤에 나와 있어요. 어, 심카드라든가 쭉쭉쭉. 그리고 배터리에는 다음과 같은 경고 문구가 있습니다. 화재 또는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여기 있네. Potential for fire or burning. Do not Disassemble, puncture, crush, 뭐 뭉개지 마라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어, 이것까지 인식을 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지금도 제가 맥을 쓰고 있으니까 사진을 보면 이게 바로 이렇게 오씨알을 해서 레터링을 바로 뽑아낼 수가 있죠. 이런 것도 다 데이터가 충분히 쓰이겠죠. 그리고 이번에 구글 바드가 업데이트하면서 얘기가 나왔던 것이 뭐냐? 구글 바드와 기존에 있던 구글 검색 엔진에서의 구글 렌즈를 결합해서 하는 서비스거든요. 이게 칠월에 발표가 됐는데 이번에 한국어로도 지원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이게 지원이 되겠다. 물론 이건 영어지만도. 비슷한 거 하나 더 테스트하면은 요거는 제가 삼성 트리플 포트 충전기의 밑에 부분만 일부러 딱 찍었어요. 왜냐, 윗부분이 코드가 안 나오게끔 해서 이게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걸 찍어가지고 여기 모델명이라든가 이것도 한글로 돼 있잖아요. 이거 잘 인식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찍었는데 얘는 뭐니? 하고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딱 바로 나오죠. 어, 삼성전자의 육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입니다. 모델명도 제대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거 맞아요. 어, 유에스비-C 포트가 지금 두 개 있고 A가 한 개 있거든요. 이런 정보가 사실 여기 안에 다 있죠. 피피에스랑 뭐 피디오 어떻게 지원하느냐 이런 얘기들, 출력 전압에 대한 얘기, 이런 것들이 다 이미 나와 있다는 겁니다. 전면에 이런 표시들이 다 있고 지금은 한쪽만 표현을 했는데 전면과 뒷면에 대한 얘기를 다 얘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정보를 사진을 통해서 다 추출해 줄 수 있다. 추정키로는 구글 렌즈를 사용하면은, 여러분 구글 렌즈 실제로 쓰면은 우리 구글에서 이미지 검색했을 때 그 클릭하면은 그와 비슷한 것들을 다 내놓주나요? 그리고 그 사진이 포함되어 있는 웹페이지에 대한 정보도 있는데 그러한 정보를 다 같이 가져와서 이 엘엘엠 모델에 결합시켜서 아웃풋을 내지 않을까. 그러니까 훨씬 더 강력한 검색 엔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것만 될 것이냐? 아니겠죠. 당연히 한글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것들도 잘 번역해낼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두 번째 팁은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받은 특정한 문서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요 자료는 메리츠증권의 이준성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테슬라 분석 보고서의 한 페이지인데요. 이걸 딱 캡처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넣어놓고 야, 이게 무슨 의미야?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요걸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내용 밑에 그래프들이 의미하는 바가 뭐니? 쉽게 설명해줘. 물론 이미 이 애널리스트 자료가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그걸 토대로 해서 잘 대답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왼쪽 그래프, 오른쪽 그래프 이미 분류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왼쪽 그래프는 애플 아이폰의 글로벌 점유율. 어, 그렇거든요. 실제로 보시면은 왼쪽 그래프 스마트폰 글로벌 모바일 시장 점유율이 점점 오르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고, 요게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사실 요거는 스마트폰 얘기지만 사실 요 위에는 초기 성장 국면의 글로벌 비이브이 시장 폭발적 성장기를 맞이하기 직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요게 스마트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위에 있는 텍스트도 아마 참고를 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그래프는 테슬라 글로벌 점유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고, 요게 잘못 기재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요 위에서는 이게 스마트폰 글로벌 모바일인데 신차 판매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이거 애널리스트 자료가 잘못됐나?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워딩에서 비교를 하고자 하는 아이폰과 테슬라의 어떤 비슷한 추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걸 분석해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점유율 이 퍼센트 돌파한 얘기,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이지만 성장 속도가 다르다. 거기에 대한 원인이 스마트폰과 자동차 교체 주기가 다르기 때문이다. 이런 까지 분석을 다 해줍니다. 물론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이러한 자료들을 항상 정확하게 표현해 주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실 구월 십구일에 구글 바드가 발표한 엄청난 업데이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대답을 얻은 다음에 Google It이라는 버튼을 딱 누르면은 바로 구글 검색에서 크로스 체크를 해줄 수 있게 만들어준 기능이 있어요. 아직 영미권에서만 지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테스트할 수 없지만 이런 것들까지 보완이 되면 한국어도 지원을 하게 된다면은 상당히 잘 크로스 체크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중배터리 과잉 생산 덤핑 사태 재현된다라는 기사를 그냥 이렇게 한번 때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에 있는 내용이 뭔지 글머리표를 이용해서 간단히 요약해줘. 그러니까 공급 과잉 우려 해가지고 야, 이렇게 잘 정리해줍니다. 글머리표를 다 이용해서 hierarchy를 다 구성해가지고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아질 거다. 공격적인 투자가 원인이 된다. 남아도는 배터리가 이렇게 되면은 배터리 경쟁이 심화될 거고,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어, 이러한 수치들 실제로 제가 이거 다 확인해봤거든요. 어, 이런 수치들이 정확하게 다 나옵니다. 배터리 생산량이 지금 두 배 이상으로 하니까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보증 폐지 이런 거 됐다. 기사 요약에도 정말 탁월하다는 거 보실 수가 있죠. 뭐 이거는 원래 엘엘엠이 잘 하는 기능이지만 이미지에 있는 내용들을 잘 요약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이런 것도 해봤거든요. 자, 뭐 시간 외 단일가 순위 요거를 캡처해가지고 시간외 단일가로 상승한 종목들만 다 모아놨죠. 요거를 클릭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이 사진이 뭘 의미하는 거니, 뭘 주목해서 봐야 하니, 이렇게 쳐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입력을 했는데 와, 현재 나와 있는 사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 일. 요건 좀 틀렸어요. 제가 캡처를 한 걸 구월 이십 일이라 했기 때문에 아마 좀 잘못 인식되지 않았을까. 근데 한국 시장에서 시간외 단일가 거래 정보 순위입니다 라고 하면서 주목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위권 종목은 대부분 게임, 핀테크, 플랫폼 관련 종목입니다. 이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쟤만 넣었는데 저거를 분석해갖고 대답을 해준다는 겁니다. 진짜 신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까지 분석해주네요. 전일 대비 상승률 십 퍼센트 넘는 종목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주목할 내용들 이런 것들을 계속 물어보면서 또 추가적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왜 그러한 것들이 올라갔느냐라는 것들을 같이 검색해서 알아낼 수 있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팁은 어떤 도면이라든가 그래프 이런 것들도 그냥 넣어서 물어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요거는 애플의 특허 중에 하나의 도면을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이게 뭐같이 보입니까? 처음 보신 분은 모르겠지만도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짐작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 애플 펜슬에 대한 얘기입니다. 특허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광 센서를 넣어가지고 요 컬러를 인지하는 그런 특이한 애플 펜슬에 대한 특허인데요. 요게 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니? 이게 뭐 특허인지 아닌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랬는데 아, 여전히 구월 이십 일 요거는 잘못된 것 같아요. 파일 이름으로부터 뭔가 추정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잘못됐는데 애플 펜슬 특허 다이어그램입니다. 이걸 찾아낸다는 겁니다. 이야, 이걸 구글 렌즈를 통해서 저렇게 비슷한 어떤 웹페이지 있는 걸 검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통합이 된 거죠. 그래서 표면의 색감과 질감을 감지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그거죠. 그래서 다이어그램에 애플 펜슬 팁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요 끄트머리가 표현되어 있다. 팁 측면에 십팔 에이비라고 표현된 부분은 micro electro mechanical system의 센서가 있다라는 거. 요거 십팔 에이비 이렇게 표현되는 부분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까지 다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다이어그램 요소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설명해주고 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해서 제가 이런 것도 넣어봤어요. 어, 전체 요약도 본 미국 증시를 한번 넣어봤는데 얘가 뭘 이야기하는 거니? 라고 그냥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이 이미지에는 여러분 보세요. 이 파일도 역시 구월 이십 일에 만들어진 파일인데 여기는 그래도 구월 오 일이라고 적혀있잖아요. 그랬더니 구월 오 일이라고 정확하게 찾아주네요. 그러면서 미국 증시의 종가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쭉쭉쭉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기 다 하고 있고 차트를 보면 모든 지수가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닌데 이쪽 세 개는 또 올라갔는데 요건 좀 잘못 표현된 건 있네요. 그러면서 이 하락의 원인을 요러한 얘기까지 다 가져온 거예요. 이 시점에 대해서 찾아가지고 여기에 대한 얘기까지 이런 걸 분석을 해준다는 말이죠. 그리고 구월 오 일은 미국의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된 날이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리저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죠. 어, 참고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뭔가를 파악을 하시려고 할 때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분석하면서 cross checking하면서 하면은 훨씬 더 생산성 있게 뭔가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여기 도움말에 가서 업데이트 가시면은 구월 십구 일에 실험 버전 업데이트된 내용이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거는 지원되는 모든 언어로 제공되는 추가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언어에서 구글 렌즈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고 대답에서 구글 검색 이미지를 받아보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나머지 세 개가 훨씬 더 사실 큽니다. 새로운 바드 버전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서 검색 구글 it이라는 버튼으로 해가지고 바드가 대답한 게 제대로 됐는지를 cross checking하는 기능, 요 G 버튼 있죠. 요 G 버튼 누르면서 생성 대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라는 부분, 요거 나중에 한국어로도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구글 서버 내에서 다른 삽에 있는 거를 바로 연결해서 계속 이어져 갈 수 있게끔 지원을 한다는 거죠. 요 기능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협업을 해서 일을 할 때는 이런 게 또 좋겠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업데이트가 사실 구글 바드 Extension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메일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구글 Document 그리고 구글 호텔, 그래서 바드로 물어봤는데 유튜브가 막 뜨고 그래요. 그러니까 바드 자체를 검색 엔진으로서도 활용할 수 있다. 즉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에이아이 챗봇 같이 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구글이 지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마이크로소프트보다 구글이 훨씬 더 강력해질 수 있는 강점이라고 보는 게 바로 구글 검색 엔진의 파워풀한 그런 강점인 거죠. 이번에 나온 구글 렌즈 같은 경우도 물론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에이아이 챗봇에서도 이미지를 올려갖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글 엔진과 같이 해서 구글 검색 엔진과의 실제 데이터와의 cross check도 가능하고 구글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이렇게 익스텐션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거는 앞으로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이아이 발표에 약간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때에 진짜 우리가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또 한번 구글이 발표해주지 않았나 싶어서 이렇게 요약드렸습니다. 이렇게 지금 당장 쓰지 않으면 후회할 것만 같은 기능을 빠르게 가져와서 여러분께 그리고 여러분 가족, 친지, 친구분들에게 모두 다 쓰라고 권해드리고 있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